잊을만 하면은 터져 나오는 게 유명인들의 자살 소식인데요. 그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인 만큼 많은 분들에게 그들의 자살이 영향을 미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투데이 핫이슈 인터뷰 강승걸 인천시 자살예방센터 센터장 연결해서 관련 내용 나눠보겠습니다. 자, 강승걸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 최근 그 유명인의 그 자살 소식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으셨는데요. 그 유명인들의 자살로 인한 그 사회적인 파급력도 상당한 것 같거든요. 이 베르테르 효과라는 말이 있던데 이게 지금 그 유래가 좀 궁금합니다. 센터장님.
네.
네.
그게 처음에 나오게 된 거는 괴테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는 책에서 유래한 말인데요.
음.
이제 유명인이나 평소 존경하거나 본인이 선망하던 어떤 분이 자살할 경우에 그 인물과 자신을 동일시해서 자살을 시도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음. 예.
이제 그 괴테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에서 주인공 베르테르가 권총 자살을 했는데요.
네네네.
그 소설을 읽은 많은 사람들이 주인공처럼 권총 자살을 많이 했다는 데서 유래된 말입니다.
아, 따라서.
네네네.
어...
그래서 그 미국의 자살 연구학자인 데이비드 필립스라는 분이 있는데요.
예.
이분이 이제 그 이후에도 유명인이 자살 사건이 언론이 보도된 이후에 일반인들의 자살이 확 늘어나는 그런 패턴을 발견을 하고 이런 현상에 베르테르 효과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명인이나 공인이 자살을 했을 경우에 모방 자살을 하는 경우를 이제 베르테르 효과라고 이제 하셨는데, 그러면은 이 모방 자살을 하는 이유가 이게 저 뭡니까?
네. 어, 이제 유명인들이 자살을 할 경우에요. 언론이나 방송에서 사건을 많이 다룰 수가 있습니다.
그러겠죠. 유명인이니까 또.
네네.
예.
그래서 반복적인 방송이나 언론 보도를 평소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좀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시던 분들이 접하게 된다면 정서적인 자극을 받게 됩니다.
음. 어...
특히나 이 유명인하고 비슷한 상황이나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경우, 그 경우에는 더 모방 자살을 시도하게 되는 어떤 계기가 됩니다.
예. 음...
예를 들어 이제 언론에 자살에 대해서 자세한 묘사가 있거나 자살 방법이 자세히 소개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경우에는 같은 방법을 통해서 자살을 시도하거나 같은 장소를 찾아서 자살을 시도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게 저 우리 저 강인걸 센터장님, 옛날에 그 수사반장이라는 드라마, 그 최불암 그 씨가 이제 반장으로 나오고 그 수사반장이 왜 종영됐는지 아세요?
네. 네네. 아, 예, 들은 적 있습니다.
예, 그것도 어떤 그 비슷한 그 극중의 그 범죄 행위를 똑같이 따라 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발견이 돼서 어, 그것 때문에 이거 좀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수사반장이 저기, 어, 종용됐다고 이제 그렇게 알고 있는데,
네네네. 네, 저도 그렇게 들었습니다.
참 이 모방 자살이라는 게 센, 저 센터장님, 이게 사회적으로도 또 어떤 영향이 미쳐집니까?
네. 어, 이제 그 전에 분석한 것들이 있습니다. 데이터들이.
예.
중앙자살예방센터에서 이천십삼 년 분석을 한 결과 유명인 자살 이후에 두 달 동안 자살자 수의 증가가 평균 육백육 점 오 명이었던 것이 보고된 것이 있고요.
어,
이제 이런 것처럼 유명인의 자살 시기, 어, 그 시기에 이제 자살자 수가 갑자기 급증하는 그런 패턴이 있습니다.
예.
한 오 년 전에 삼성 서울병원에서 연구한 것이 있는데요.
예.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일 년 사이에 자살로 사망하신 유명인 열세 분의 모방자살 효과를 분석한 결과가 있거든요.
예.
그 결과에 하루에 평균 육 점 칠 명 정도가 유명인 자살 사건의 영향을 받아서 사망한 것으로 그렇게 분석된 결과가 있습니다.
참 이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유명인이나 그 공인의 자살 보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신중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 이번 그 개그우먼 박지선 씨의 자살 보도에 대해서도 그 최근 여러 매체에서 이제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거든요. 자, 근데 그 자살 보고 권고 기준 삼 점 영이라는 게 있던데요. 이게 저 뭐 어떤 그 권고 기준입니까?
네네. 네. 이 자살 보도 권고 기준이 이제 삼 점 영이 이천십팔 년에 공개가 됐는데요.
예.
이제 보건복지부, 중앙자살예방센터, 한국기자협회 같이 이제 발표를 했고요.
예.
원칙은 다섯 가지 정도 됩니다. 어, 중요한 원칙은 기사 제목에 자살이나 자살을 의미하는 표현을 쓰지 않는다. 대신에 뭐 사망, 숨지, 숨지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도록 하고요.
음,
또 자살 사건이다라고 하더라도 구체적인 자살 방법이나 도구, 장소, 동기 이런 것들을 보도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음,
어, 그리고 이제 자살 관련된 사진, 동영상은 모방 자살을 부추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보도자료는 유의해서 사용하거나 사용하지 않고요.
예. 예.
또 자살을 미화하거나 합리화하지 않는 그런 보도 태도가 중요하고요.
음,
만약에 이제 자살 사건에 대해서 기사를 다룰 경우에 자살로 발생하는 부정적인 결과, 그리고 자살에 대한 예방 정보, 자살 예방 정보를 기사하고 같이 고-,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자살 사건을 보도할 때는 고인의 인격 그리고 유가족의 사생활을 존중해야 합니다.
예.
특히 이제 유명인의 경우에 언론들이 과도하게 그 보도하는 그런 그 경쟁들이 치열해지고 또 선정적으로 보도하고 단독 이렇게 붙여갖고 어 이제 보도해서 노출을 높이려는 태도가 있는데요.
예.
이런 것들은 유족의 슬픔을 배가시키고 모방 자살을 부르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 보도 기준을 엄격하게 준수해서 보도해야 됩니다.
예. 이 자살 예방센터에서는 그 자살 예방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죠? 지금?
네. 자살예방센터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저희가 좀 한 사업들 몇 가지 말씀드리면 코로나십구 때문에 좀 제약이 많이 있었지만 어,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저희가 온라인으로 다양한 사업들을 개발을 했고요.
네.
대면 교육이 올해 좀 어려웠기 때문에 자살 예방 교육 영상을 동영상으로 좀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온이라고 하는 영상인데요.
음. 예.
늘배움이라는 곳, 그리고 인천시민 사이버 교육센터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예.
무료로 누구나 시청하실 수 있고요.
음.
또한 저희가 생명사랑 택시와 생명사랑 약국이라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예.
생명사랑 택시는 택시기사님, 그리고 생명사랑 약국의 경우에는 약사님을 저희가 gatekeeper로 양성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음.
그래서 그분들이 좀 위험에 처해 있는 분들을 보고 자살 예방 관련된 그 상담을 안내해 주시거나 또 저희한테 직접 연락 주시는 그런 방법이고요.
어. 예.
어, 민간 협력으로는 교량 투신사고 예방을 위해서 올해 포스코에너지하고 같이 경인 아라뱃길 시청교회 자살 예방 안전난간 설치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그 외에도 저희가 다양한 자살 예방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런 사업들은 우리 인천광역시 자살예방센터 페이스북을 통해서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런 그런 페이스북 소개와 함께 매달 그 관련된 이벤트를 저희가 해서 시민들의 참여를 높이고 있습니다.
예. 예. 저, 그, 뭐, 자, 아침부터 자꾸 이런 말씀드리고 그러는데 자살 충동이 일어났을 때 센터장님 도움받을 수 있는 자원이 혹시 마련이 되어 있습니까?
네네. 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십사 시간 자살 예방 상담 전화를 그 하셔서, 네네, 상담 전화가 이십사 시간 있습니다.
아, 상담 전화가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일삼구삼이라는 곳이 있고요.
예.
또 정신건강 상담 전화 일오칠칠 공일구구, 국번 없이 일오칠칠 공일구구 이용하시면 언제든 상담 받으실 수 있고요. 또 긴급한 상황에는 출동을 하기도 합니다.
네.
상담 요원들이.
음, 예.
어, 그리고 인천의 각 구에 지역마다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운영되고 있어서 정신건강이나 자살예방 상담, 그리고 서비스 원하시는, 어, 인천 시민 누구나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참 이 자살을 모방하는 행동, 어, 또 자살을 탈출구로 생각하는 그런 판단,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위험하고 부질없는 짓인지 어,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각성해야 할 것 같고요. 자, 센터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에, 또 다음 시간에 또, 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강승걸 인천시 자살예방센터 어, 센터장이었습니다.